그리고 이제 이 대회 자체가 고등학생들을 위한 대회이기 때문에 이제 뭐 해외 대학이나 어, 미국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이제 학생들에게 엄청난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STEM 분야 지원자들한테 어, 되게 유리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회에서 일 차 예선을 통과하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스펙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스팟에서 생물학을 가르치고 있는 biology 강사 윤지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드렸던 영국 생물 올림피아드 비비오에 이어서 또 다른 생물학 올림피아드인 미국 생물 올림피아드 우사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생물 올림피아드 USA Biology Olympiad는 미국 내 최고 수준의 생물학 경시대회로 미국에서 생물학 좀 한다 하는 학생들이 모두 모이는 학- 어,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사보의 그래서 최종 목표는 국제생물 올림피아드인 아이비오에 출전하게 될 미국 대표팀을 뽑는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USABO 대회는 총 삼 차 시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차는 누구나 응시 가능한 첫 번째 시험이고, 두 번째 시험은 이 차 시험의 상위 십 퍼센트만, 그리고 삼 차 시험은 이 차 시험의 상위 오백 명만 이제 진출을 하게 되는 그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차 시험에서 상위 네 명이 이제 국가대표로 뽑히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USABO 대회 등록은 팔월 일 일에 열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 예선 시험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쯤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비비오와 비슷하게 우사보는 개인이 직접 신청할 수 없으며 반드시 학교 또는 공식 교육기관을 통해서 등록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등록비는 학교당 백 불이 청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은 등록 후에 공지되는 날짜에 따라서 등록된 학교나 기관의 감독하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우사보는 이제 구 학년에서 십이 학년 고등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인데요. 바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미국 거주 학생 또는 미국 시민권이나 영주권을 가진 학생들만 참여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한국에서는 직접 참가를 할 수 없고요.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아니면 미국 국제학교에서 우사보를 주관하는 경우라면 참가가 가능합니다. 자, 우사보의 시험 범위는 에이피 Biology syllabus랑 되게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에이피 Biology를 넘어서 이제 더 뭐 심화된 토픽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되는 일단 토픽들을 보면은 Cell Biology, 뭐 Animal and Plant Anatomy and Physiology, Ethology, Genetics and Evolution, Ecology and Biosystematics 이렇게 기본으로 토픽들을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단순한 암기를 요구하는 문제들이 아니라 이제 실험이나 데이터를 해석하고 실험 설계 능력, 그리고 논문 기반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사고력이나 분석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USABO 자격 요건을 보면은 생물학 수업을 듣지 않아도 참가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USABO는 난이도가 꽤 높은 대회이기 때문에 에이피 Bio보다 좀 어려운 수준이기 때문에 바이오를 일단 배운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대회입니다. 일 차 예선 시험인 Open Exam에서 상위 십 퍼센트는 일단 이 차 시험 출전 기회를 얻게 되고 상위 이십 퍼센트는 장려상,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공로상을 수여를 하게 되는데요. 각 대회당 매년 만 명 이상의 이제 학생들이 어, 참가를 한다고 하니 경-, 굉장히 경쟁력이 좀 치열하고, 그래서 사실 일 차 예선의 상위 어, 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것부터가 일단 쉽지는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에이피에서 오 점을, 뭐 biology에서 계속 오 점을 받는다 하더라도 자만하지 말고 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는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일단 에이피 Bio 기본 이제 수준 개념 학습에 이어서 그리고 또 추가되는 심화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학습을 하고 난 후에 이제 그 다음에 개념뿐만 아니라 실험과 데이터 그리고 뭐 그래프 분석 아니면 해석 연습을 진행을 하고 마지막으로 대회 기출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차근차근 이제 준비하게 됩니다. USABO 대회를 준비하면서 학교에서 배웠던 생물학 기본 내용뿐만 아니라 뭐 과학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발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바이오 관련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발전을 위한 너무나도 좋은 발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대회 자체가 구 학년에서 십이 학년 고등학생들을 위한 대회이기 때문에 이제 뭐 해외 대학이나 어, 미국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이제 학생들에게 엄청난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스템 분야 지원자들한테 어, 되게 유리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회에서 마지막 뭐 삼 차까지 못 가더라도 일 차 예선을 통과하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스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USABO 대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나 생물학 좀 한다, 뭐 내 증명, 내 실력을 좀 증명해보고 싶다 하는 바이오 학생들에게 꼭 한번 도전해보길 추천드립니다.